안녕하세요. 김기봉 원장입니다. 여름철 하면 또 악화되는 질환 중에 하나가 여드름이죠. 여드름은 어, 여생 동안 거의 구십구 퍼센트의 환자들이 경험하게 되는 아주 흔한 질환 중에 하나이죠. 여드름을 뭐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은 음, 일 차적으로는 여드름의 등급을 정하는 게 우선일 것 같습니다. 뭐 여드름을 등급을 정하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한데요. 뭐 초기 영역에서는 어, 만지지 않고 잘 세정하는 거, 병원에서 간단한 연고제 같은 거를 잘 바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효과들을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일정 영역의 등급이 올라가게 된다면 어, 약물요법을 사용한다든지 다른 뭐 치료 방법들을 병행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드름 치료의 궁극적인 목표는 여드름을 영원히 안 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어, 제가 아는 한은 없습니다. 여드름은 계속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면서 일정 시기 동안은 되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흉터를 최소한으로 만들어서 그 시기를 넘어가는 게 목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치료하면 좀 호전됐다가 또 방치하면 악화되는 과정들을 거치게 됩니다. 특히 청소년기에 그런 것들이 많이 나타나게 되는데요. 이 시기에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방법들을 터득하게 된다면 효과적으로 여드름을 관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저희 병원에서 가장 많이 쓰는 방법들은 앞에서 여드름 등급에 따른 분류를 정한 다음에 어, 바르는 거나 약물요법들을 시행할 수도 있고요. 또 등급이 굉장히 높으신 분들은 레이저 치료라든지 다양한 여드름 관리 프로그램들을 병행하게 됩니다. 그 중에서 제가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사백 대에서 오백 대 파장의 빛을 이용한 치료들을 주로 많이 사용, 사용하고 있는데요. 이 빛을 이용한 치료들은 여드름의 원인 균 중에 하나인 Cutibacterium 아크네를 어, 줄여주는 역할들을 해서 염증 반응들을 줄여주게 됩니다. 또 한 가지 제가 많이 사용하는 레이저 중에 하나는 천사백오십 대 파장의 어, 레이저들을 좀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 파장의 레이저들은 피지선들을 줄여주는 역할들을 해서 좀 화장이 잘 안 먹는다든지 이런 환자분들에게 어, 통증 없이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파장입니다. 그 외에도 뭐 아쿠아필이나 이런 걸 병행할 수도 있고요. 뭐 다른 파장의 레이저들도 병행할 수 있고, 여드름 등급이나 흉터까지 같이 고려한다 그러면 바늘이 들어가면서 고주파가 걸리는 그런 치료법들도 병행할 수 있습니다. 굉장히 다양한 치료법들이 많이 나와 있고 환자분의 피부 상태에 따라서 복합적으로 이렇게 치료를 선택하게 되기 때문에 어, 의료진과 상담 후에 그리고 환자분들의 피부 상태에 따라서 어, 치료 계획들이 세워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올 여름에도 여드름 관리를 잘 하셔서 흉터를 최소화시켜서 그 시기를 잘 넘어가시기를 기대합니다. 이상입니다.